문재인 대통령이 이천 화재의 철저한 원인 규명을 지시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4일 지난 29일 발생한 이천 한익스프레스 물류창고 화재와 관련해 매우 후진적이고 부끄러운 사고라고 말하며 철저한 원인 규명을 지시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과거 일어났던 유사한 사고가 대형 참사 형태로 되풀이됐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. 문 대통령은 먼저 이천 물류센터의 참혹한 화재 사고로 많은 분들이 소중한 목숨을 잃었다. 참으로 안타깝고 참담한 일이 아닐 수 없다며 희생자와 유가족들을 위로했습니다. 또 관계부처는 성심을 다해 유가족들이 장례를 잘 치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산재 보상 등 경제적 지원에도 만전을 기해주기 바란다고 했습니다. 이어 위험 요인을 근본적으로 제거해 유사한 사고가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관련 부처들이 협의해 확실한 대책을 마련하고 보고하라고 주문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이번 강원도 고성 산불이 조기 진압된 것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소방공무원이 국가직으로 되어 신속한 출동이 가능해졌고 산림청 산불 특수진화대의 정규직화에 따라 산불 진화 인력의 전문성이 높아진 것도 큰 힘이 되었다라며 작년 강원도 산불의 경험을 교훈 삼아 산불 대응 시스템을 발전시킨 결과다라고 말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산림청 직원들과 소방대원들, 강원도와 고성군 공무원들은 물론 군 장병들까지 산불 진화에 헌신적으로 나서준 결과라며 노고를 치하했습니다. 이재갑 고용노동부 장관도 이천 화재 사고와 관련해 안전관리 실태 조사를 위해 이번 주 중 특별 감독을 실시할 것이라며 하청 기업뿐 아니라 원청인 시공사를 대상으로도 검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한편 한익스프레스는 홈페이지의 팝업창으로 희생자들에 대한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.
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.